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거야, 왜?
뭐라고?
왜 남의 차를 찍냐고?
왜 저 여기 다 안전하게 하고 가야지.
남의 차를 왜 찍는지?
야, 넌 씨발 왜 남의 차를 찍어?
누가 야라 그래, 여기서?
좆 같은 것들이.
예?
뭐라고?
당신 뭔데 야라 그러시냐고?
이런 씨발. 야! 씨발 것들. 왜 남의 차를 찍어, 씨발년아, 네가? 어? 네가 뭔데, 씨.
아니, 당신이 뭔데 뭐라고 욕을 해, 왜?
씨발. 야, 네가 왜 찍어, 씨발년아.
아저씨 찍은 게 아니에요.
아유, 씨발. 가세요. 이런 씨발. 아이.
아저씨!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왜 찍냐고 그러니까!
왜 때리려고 그래요?
야! 넌 왜 뭔데 찍어, 씨발년아.
아저씨, 욕하지 마세요. 욕은 하지 마셔야죠.
이런 씨발년들.
지금
아니, 욕은 하지
저리
때리려고 손
마셔야죠.
안 가?
들었어? 지금 때리려고 손 올렸어요?
이런. 아이, 저리 가, 저리. 아이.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아저씨,
아니, 상식적으로 얘기를 하시라고.
야, 너 갖고 봐. 너 찍었어, 안 찍었어? 씨발, 찍었어, 안 찍었어?
어디서 폭력을 행사를 해, 어디서?
손을 내려요.
어?
야, 내가 너 때렸어?
어디서 행사를 해? 어디서 폭력 행사하려고 그래?
이런 좆같은 새끼들이, 씨.
손을 왜 올리냐? 이 아저씨 진짜 웃기라.
찍지도 않았는데, 씨발년들이.
아저씨, 왜 그러세요? 이분 왜요?
안다니까?
이분 왜요? 왜 밀어요?
야, 너는 왜 찍냐고, 사진을.
아니, 당신이 어디서 손 내리세요. 손 내리시라고요. 왜 그래요?
좆같은 것들이, 니, 씨.
뭐라고요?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아저씨.
아이씨.
예?
야, 너 왜 사진 찍냐고?
손을 왜요? 왜? 손을 왜 댑니까? 아저씨가 뭔데 손을 대요?
병신 같은 년들이, 씨. 어? 뭐 차를 발로 차?
뭐 병신 같은 년? 병신 같은 년?
야!
아저씨가 손을 먼저 댔잖아요.
어씨고.
손 대지 마세요. 손을 대잖아요, 지금 자꾸. 하실 말씀 있으면 말로 하셔야죠.
야, 근데 왜 사진 찍는 건데 네가 뭔데? 어? 건방지게, 씨.
이제 설명해 드릴까요? 이제 설명해 드릴까요?
건방지게 왜 사진 찍냐고?
이제 설명해 드릴까요?
손 올리지 마세요. 손 올리지 마세요.
아저씨 찍은 게 아니고 여기 이게 잘못돼서 이거 찍는 거예요, 아저씨.
뭐가 잘못돼, 뭐가?
이제 설명해 드릴까?
아저씨한테 뭐라 그럴 게 아니고 여기에다 뭐라고 하려고.
아니, 뭐가 잘못됐냐고? 남의 차를 왜 찍냐고?
이제 설명해 드릴까?
이분 얘기를 들으세요. 이분 얘기를 들으세요.
이제 설명해 드릴까?
내려, 이거.
이거 내려?
아, 손은 내리시고요.
내려, 이거.
이거를 내가 안 들었으면 당신이 나한테 쌍시옷 들어가는 욕하고 손 올린 거를 내가 뭘로 증명합니까?
야, 너는 그럼 왜 올려?
뭘로 증명합니까?
이런, 씨.
지금 당신이 나한테 별의별 욕을 다 하고 손을 몇 번을 올렸는지 아십니까?
야, 네가 뭔데 사진 찍어, 그러니까.
내가 당신 찍었습니까?
아이.
여기 사진을 왜, 말 들어요?
야, 그럼 누가, 내가 먼저 찍었,
말 들어요? 내가 당신, 자, 반말하지 마시고요.
니네가 먼저 찍었잖아.
들어보세요, 아저씨.
반말하지 마시고 내가 당신을 찍은 것도 아니고 당신 여기 차에 이거 해군 김현도 대위가 뭐라 그랬냐면 고압 살수로 세륜 깨끗이 해서 내보낸다.
그래, 뭐가 있어서. 해고 나왔잖아, 해고.
그래서 고압 살수로 세륜 깨끗이 한 게 이 상태인지 우리는 증거가 필요해서 당신 차 밑에를 찍었지.
아, 증거가 또 왜.
자, 그런데 궁금하면 차를 세우고 내 차를 왜 찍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게 정상이에요? 아니면 무조건 내고 야이 씨발 하면서 욕을 하는 게 정상입니까? 당신 뭡니까?
야, 그럼 들이대고 사진 찍는 게 정상이냐?
어디다 손가락질합니까?
저희는 증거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찍습니까? 차는 속도를 내서 가고 속도를 내서 가면은 찍을 수가 없는데
아저씨 얼굴이나 그런 거 나오지 않아요.
왜 안 나와? 이렇게 들이대고 찍는데 안 나와?
아저씨 얼굴에 대해서 저희들이 뭘 하질 않아요.
차가 그렇게 서 있었습니까? 차가 이렇게 서 있었냐고요? 어디다 대고 막욕을 합니까?
뭐라고?
아저씨 그리고
어디다 대고?
아이고, 이씨, 아,
존중해 주세요.
나 지금 뭐야 이거?
됐어, 됐어, 아, 됐어.
사과하고 가요. 사과하고 가요.
아, 비켜.
사과하고 가요.
뭐 하는 거야, 이게?
나한테 쌍시온 욕 막 하고 병신 같으면 사과하시라고요.
아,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고, 지금. 그럼 너, 당신도 찍은 거, 그럼 지워.
뭘 찍은 걸 지워요?
남의 차 찍은 거.
남의 차 찍은 걸 왜 지웁니까?
왜 내 차를 네가 왜 찍어?
왜 밤 네가 뭡니까? 너 몇 살이십니까?
그럼 당신이 왜 찍어? 어?
얘기했잖아요.
증거물로 한다고.
증거 자료로 고압 살수 세륜을 했는지 안 했는지 증거로 찍었다고.
아, 증거고 뭐고. 아, 했잖아, 다.
했는지 안 했는지 당신의 의견이고 우리는 이 차가 고압 살수를 한 차인지 확인해달라고 해군한테 보낼 겁니다.
아, 씨, 참. 아이고, 죄송합니다요.
손 대지 마!
아, 나오세요.
이건 당신
나오세요. 그러니까, 나오시라고요. 아이고, 나오시라고요.
함부로 돼요.
어디다 손을 대고 어디다 손을 함부로 대!
가게 좀 비켜.
나오시라고요.
뭐요?
아, 가게 비키라고 왜 가는 걸 막고, 어?
그 전에 뭐라 그랬어요? 그 전에 뭐라 그랬어? 뭐가
왜 가게, 왜 가야지 집에 가게 왜 가려고 하는데 왜 저기 하느냐고.
왜 더러운 욕을 해요?
어?
왜 더러운 욕을 하냐고?
당신들이 욕을 하게끔 만들자네.
뭘 해요? 욕을 하게끔 만들었어.
어?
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손 대지 말라고!
어?
어디다가 손을 대!
야, 차에 기대니까, 아, 죄송하니까 비키시라고요. 꺼지시라고요. 아유.
그 개 같은 그지 같은 욕한 거 사과하고 가라고!
개 같은 거지 같은 거 욕한 거 미안해요. 됐어?
정식으로 해.
정식으로 어떻게? 무릎 꿇어?
죄송합니다라고 정식으로 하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 큰일 나란 일 하시는데 제가 방해하죠.
아이고 왜 도로를 이래 점령해 그려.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예? 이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니네가 그런 식으로 살지 마. 니네가 그런 식으로 살지 말라고.
어디다 대고 반말하고 어디다 대고 쌍욕하고 이딴 식으로 살지 말라고! 반말하지 말고 쌍욕하지 말고 궁금하면 차 세우고 정중하게 물어보고
아, 이게 또 뭐, 씨발 다.
벌떼 아이고.
아유, 구역질 난다.
안 그러면 지옥 가요.
구역질 나. 진짜. 아유.
당신이 그래, 당신이.